이것은 엄청나게 큰 이데올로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중세로 되돌아가는 종교국가를 만들려는 이론이었기 때문에 이것은 이란 사회에서 지지를 받기 힘들었을 겁니다. 만약에 오히려 더 알려졌더라면. 근데 오히려 몰랐기 때문에 호메이니의 사상을 모르고 그냥 공화국이면 좋은 거다 생각해서 그냥 거기에 투표를 한 겁니다. 그냥. 그때 뭐 98% 가까이 이제 찬성률이 났는데 소위 말해서 이런 무서운 종교 독재 체제가 그 안에 들어있다고 생각하지 못한 거였죠. 선거라는 것은 하지만 이 체제 안에서는 도저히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이미 깨달았기 때문에 이번에 진정한 민주주의를 위해서 이란 국민들이 이제 거리로 나왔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1979년 이란 혁명은 당시의 왕정 붕괴 혁명이었습니까? 아니면은 처음부터 신정국가 건국을 목표로 한 혁명이었습니까?
팔라비라고 하는 왕정을 무너뜨리는 혁명이었고, 이슬람 이제 세력, 보통 이제 성직자라고도 이야기하죠. 종교 엘리트라 표현하겠습니다. 종교 엘리트들은 이 혁명에 참여했던 그 여러 세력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팔라비만 타도하면 되겠다 생각했던 것이고, 이제 호메이니를 비롯한 이제 종교 엘리트, 그다음에 자유주의자, 뭐 민족주의자, 그리고 이제 좌파, 뭐 사회주의자까지 다 이제 합쳐가지고 팔라비의 어떤 왕정 독재를 무너뜨리자라고 시작된 것이 이제 이슬람의 혁명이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신정국가를 목표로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 그리고 요 혁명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신정국가가 뭔지도 잘 몰랐습니다. 예.
그럼 그때 왕정 그 붕괴 혁명은 어떤 이유로 발생을 하게 됐습니까?
그 당시 이제 팔라비 이제 왕이 있었죠. 근데 이 사람이 방향은 맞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제 근대화, 세속화, 이제 서구화 정책을 펴면서 급속도로 이제 이란을 발전시켜 나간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서 빈부격차도 너무나 심하게 발생했었고요. 그다음에 친서방 또 친미 정책을 폈던 것들이 일부 이제 좀 보수적인 종교 엘리트들 사이에서 좀 많은 반감을 샀었고, 또 이 사람이 개혁을 한다해서 백색 개혁이라는 걸 해서 여성에게 참정권도 주고 토지 개혁도 하고 했었는데, 이런 것들이 또 보수적인 또 종교인들이라든가 이제 호메이니 같은 사람들이 봤을 때는 받아들이기 힘들었던 것이죠. 그리고 입헌 군주제였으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이제 절대적인 왕정이었고 왕정 독재 전제정이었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그 당시에는 이제 팔레비 독재를 타도해야 된다고 해서 참가하게 됐던 것입니다.
주변에도 지금 왕정이 많았었는데 유독 이란만 그랬다고 그러면 독재 그 부분이 크게 문제됐던 겁니까?
예.
그러면?
그렇죠. 이제 국민들은 정치적인 자유 같은 걸 원했었는데 그때 팔레비 왕정은 사바크라고 하는 이제 비밀 경찰을 이제 운영해서 반감을 일으켰던 것이고, 안타까웠던 게 비무장 시위대들이 한번 시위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발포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유혈 진압하는 것들이 크게 발생을 했고, 이제 군인들 사이에서는 아, 발포를 못하겠다, 시민들을 상대로. 결과적으로는 그때부터 민심이 떠나면서 급속도로 이제 팔레비 왕정에 대한 지지가 사그라들었고, 이제 여러 세력들이 모여서 이제 팔레비를 이제 타도하기 위해서 모였던 것이고 혁명이 성공하게 됐던 것입니다.
호메이니가 제시한 이슬람 법학자의 통치는 그 혁명 이전부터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합의는 있었던 겁니까?
호메이니가 이 이론을 만든 거는 이제 팔라비 왕한테 이제 안 좋게 찍혀서 이제 외국으로 망명을 계속 떠나는데 망명지에서 호메이니가 이 이론을 완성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시아파 이슬람 중에서 이제 12번째 12이맘파라고 하는데 이란은 12번째 이맘이 지금 세상에 없는데 이 사람이 이제 재림할 때까지, 이제 그리스도의 말하는 메시아라고 할까요? 이 사람이 올 때까지 이제 기다려야 되는 게 이 시아파 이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올 때까지 이슬람 법학자들이 직접 정치에 나서서 통치를 하는 국가 체제를 만들어야 된다고 했던 게 바로 이 벨라야테 파키라고 해서 이슬람 법학자 통치론이라고 하는 이론을 이 사람이 새로 만든 거죠. 근데 이게 국민들은 잘 알지 못했고 이것은 엄청나게 큰 이데올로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중세로 되돌아가는 종교국가를 만들려는 이론이었기 때문에 이것은 이란 사회에서 지지를 받기 힘들었을 겁니다. 만약에 오히려 더 알려졌더라면. 근데 오히려 몰랐기 때문에 호메이니가 외국에 다니면서 민주화 투사처럼 또 홍보가 되면서 정체를 감추면서 해올 수 있었습니다.
그럼 당시 이란 국민들은 뭐 종교 지도자가 국가를 뭐 통치하는 체제까지 명확히 인지하고 동의를 했다고 볼 수는 없겠네요.
모르죠. 이 사람들이 원했던 그냥 자유민주주의, 우리도 그냥 서구와 같은 어떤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하자고 생각을 했었고, 호메이니가 이제 이때 이제 혁명이 성공했을 때 이제 프랑스에 이제 망명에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비행기를 타고 도착했을 때만 해도 그냥 존경받는 어떤 지도자다 생각해서 이제 그때 많은 이란 국민들이 이제 환영하고 했었는데 호메이니가 점점 자신들의 이제 세력을 넓혀나가기 시작을 한 거죠. 종교 네트워크를 이용해 가면서 하나씩 혁명에 같이 참여했던 자유주의자들 제거하고 민족주의자들 제거하고 사회주의자 제거하고 막판 가서는 이제 여성들도 적극적으로 참여했는데 여성들한테도 히잡이라고 해서 이슬람 여자들 머리 스카프 쓰는 그런 것을 강제화하는 그런 법안도 통과시키고, 그때부터 이제 이란 국민들이 이제 이거 좀 뭔가 좀 이상하다 느끼기 시작한 거고, 국민 투표를 했을 때도 이란 국민들이 이걸 잘 알지 못했어요. 어땠었냐면 이슬람 공화국을 뭐 찬성하십니까? 예, 아니요 투표했는데 많은 사람들은 뭐 이슬람 공화국을 잘 몰랐고 호메이니의 사상을 모르고 그냥 공화국이면 좋은 거다 생각해서 그냥 거기에 투표를 한 겁니다. 그냥 그때 뭐 98% 가까이 이제 찬성률이 났는데 소위 말해서 이런 무서운 종교 독재 체제가 그 안에 들어있다고 생각하지 못한 거였죠. 결국에는 호메이니가 원하는 대로 차근차근 이제 세력들을 하나씩 제거해 나가면서 헌법의 최고 지도자 이런 종교국가 체제를 이제 완성해 나가면서 그때는 이제 저항하는 세력들이 완전히 사라진 상태에서 그냥 꼼짝없이 이제 당하게 된 겁니다. 이란 국민들은.
신정체제를 구축하는데 소요된 기간 같은 건 어느 정도입니까?
기간은 상당히 빨리 79년도에 이제 돌아왔고요. 2월 1일 날에 돌아왔고 이제 혁명이 성공했다고 선포했던 게 2월 11일이었고 그 사이에 이제 많은 사건들이 있었는데 제헌의회 같이 해서 이제 헌법을 만들고 할 때까지는 불과 한 1년 기간 안에 아주 신속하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고 지도자 그리고 뭐 헌법수호위원회, 혁명수비대 뭐 각각 어떤 권한을 갖고 있고 이들은 왜 서로를 견제하지 못하는 체제가 됐는지 궁금합니다.
호메이니가 오면서 이제 최고 지도자 라흐바르라고 하는 그런 직책을 만듭니다. 이것은 입법, 행정, 사법 이 권력을 다 쥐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최고 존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군 통수권도 다 갖고 있고 사법부, 뭐 언론기관 다 장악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임명이 되면은 종신직이라서 죽을 때까지 계속하면 돼서 호메이니가 89년도에 죽었고 지금 하메네이가 그 후계자로 이제 올라와서 지금까지 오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고 헌법수호위원회라는 게 있는데 총 12명으로 구성이 됩니다. 근데 그 중에 6명은 최고 지도자가 직접 임명을 하고요. 사법부 수장이 이제 이슬람 법이 아닌 법학자 6명을 임명하면 이제 12명이 되는데 그 사법부 수장도 최고 지도자가 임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최고 지도자가 12명을 임명하는 것 같은 것이죠. 근데 이 헌법수호위원회가 하는 일이 뭐냐면 이란은 그래도 이제 선거가 있어서 자신들이 이제 민주주의라고 주장을 하는데 후보자들을 이 사람들이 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라든가 국회의원 선거를 하면 후보자들이 이제 등록을 하는데 이란은 정당이 없습니다. 그럼 개인이 와서 이렇게 심사를 받는데 이 사람들이 심사를 해요. 신앙심이 어떤지.
헌법소위원회에서.
예, 헌법수호위원회에서. 그래서 자신들이 봤을 때 이 사람들이 정권에 충성을 하는 사람들인지 불순분자가 아닌지 개혁적이거나 뭐 신서방적인 사람은 그 자리에서 이미 다 걸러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필터 작업을 해가지고 자신들의 체제 입맛에 맞는 후보자들만 나와서 그 사람들을 이제 국회의원으로 뽑고 대통령 선거 때 그 후보들을 뽑는 겁니다. 그래서 헌법수호위원회, 그러니까 국가기관이 후보들까지 다 결정한다 보시면 되겠고, 국회에서 법이 통과를 하면 이 또 헌법수호위원회에서 검사를 해요. 그래서 이게 과연 이슬람 율법에 맞는지 안 맞는지를 자신들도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 법이 지나치게 우리 이슬람과 안 맞는다 싶으면 그 법을 이제 없애는 거죠. 그래서 그런 최종 법 그 심사권까지 갖고 있는 그런 뭐 막강한 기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법안 거부권까지 있다 보시면 되겠고, 호메이니가 이란으로 이제 성공적으로 돌아왔는데 군대가 팔라비 왕한테 충성하는 사람들도 있을 때 생각을 해서 군 외에 따로 자신의 어떤 무장 조직을 만들었다고 생각해서 만든 게 이제 혁명수비대가 되겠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자신들 친위대 같이 만든 거예요. 친위대 같이 만들어서 이렇게 훈련을 했는데, 근데 이게 혁명수비대는 단순한 이제 조그만 이제 무장 조직으로 남을 수도 있었는데 갑자기 이란 이라크 전쟁이 터지면서 군보다는 이 혁명수비대의 역할이 상당히 커졌고 이라크로부터 엄청난 공격을 당하면서 이란의 도시들이 많이 파괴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새로 인프라도 구축해야 되고 하는데 이것을 어떤 민간 기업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러면 이제 훈련된 군인과 장비가 있는 이건 혁명수비대가 해야 된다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어떻게 보면 토목과 건설업 분야부터 시작해가지고 국가의 어떤 중요한 사업 같은 것도 이제 수의계약으로 해서 이 혁명수비대에게 이제 몰아주게 되면서 규모가 엄청나게 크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문어발식 확장을 하면서 지금은 에너지, 뭐 통신, 뭐 텔레콤, 뭐 금융, 뭐 항만, 물류 전 분야로까지 이제 그 계열사들로 뻗쳐나가가지고 혁명수비대가 거의 뭐 이란 경제의 상당 부분을 장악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표현할 때는 국가 안에 국가와 다름이 없다 할 정도로 뭐 이란 전체 GDP의 아주 적게 보면 20%, 30%, 크게 보는 분들은 뭐 50%에서 뭐 80%까지 된다고 할 정도로 군산, 복합, 경제, 재벌 뭐 그런 카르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셋이 다 최고 지도자에게 충성하는 조직으로서 한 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혁명수비대만 있어도 최고 지도자가 생존할 수 있는 어떤 경제적 여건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혁명수비대 자신들만으로도 이제 경제를 돌리는 것도 있죠. 근데 이제 현재 이란이 제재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 혁명수비대가 하는 건 주로 이제 불법적인, 그러니까 우회해서 어떤 뭐 석유를 수출한다거나 이런 사업에 깊이 관여하면서 이제 그림자 경제라고 할까요? 검은 경제 같은 부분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재원을 뭐 상당히 많이 갖고 있고 이란 군보다도 훨씬 더 좋은 장비를 더 가지고 있고 해서 뭐 강력한 뭐 군권과 경제권까지 가지고 있는 그 세력이기 때문에 대통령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그런 조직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혁명수비대 들어가려면 뭐 조건이라든지 이런 게 있습니까?
바시즈라고 하는 또 밑에 뭐 민병대라는 단계가 있는데 혁명수비대 들어가고 싶은 어린 친구들은 바시즈가 운영하는 모스크에서 훈련받고 신앙심 테스트 받고 충성도 같은 거 테스트 받아서 바시즈로 해서 뭐 대학에도 들어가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혁명수비대로 들어가는 그런 이제 코스가 있습니다.
엘리트 코스네.
그런 단계가 있는 거죠. 아니면 뭐 자신이 어떤 특별한 기술이 있는 뭐 과학자라는 다음에 뭐 직접 뭐 혁명수비대 들어가는 코스도 있고 해서 혁명수비대 들어간다는 자체가 어떻게 보면 특권층 세력으로 이제 들어간다는 그런 보증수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란에서 이제 대통령과 의회는 최고 지도자 체제 아래 정치적 완충 장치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까?
완충장치라고 봅니다. 그 선거를 하기 때문에 이제 민주주의라고 하지만 후보자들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헌법소원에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많은 이제 젊은이들은 개혁적인 인물을 이제 투표하기도 하는데 투표해서 뭐 개혁파 대통령이 뽑혔다고 해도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역할이 별로 없습니다. 요번 같이 경제 문제 정책이 실패를 한다거나 뭐 미국과의 협상을 했는데 잘 안 될 경우에는 최고지도자 입장에서는 국민들의 불만을 돌릴 수 있는 책임을 추궁할 사람이 필요한, 그럴 때 이제 대통령을 추궁하는 겁니다. 내가 아니라 대통령 이 사람이 잘못해서 이렇게 된 거라는 식으로 해서 국민들의 어떤 불만이 있을 경우에 불만을 이제 흡수할 수 있는 완충 장치처럼 대통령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최고 지도자가 다 모든 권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선거라는 것은 하지만 국민들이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민들 입장에서는 뽑아놔도 뭐 마찬가지 변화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거를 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제 우선 두 개혁파라고 하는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하탐이라는 대통령이 한 번 있었고 로하니라는 대통령이 있었는데 그때만 해도 좀 국민들은 바뀔 수 있다 좀 기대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무리 최고 지도자가 자신의 어떤 종교적 권위를 바탕으로 하고 있지만 그래도 국민들이 이렇게 밀어주는 사람을 함부로 대할 수는 없고 이런 사람의 목소리를 거부할 수는 없지 않겠느냐 이런 많은 국민들의 기대가 있었는데 이러한 개혁파 대통령들이 뭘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게 계속 드러났습니다. 요번에 지금 대통령이 뭐 페제슈키안이라는 대통령입니다. 이 사람도 처음에는 또 개혁파 대통령이라고 뭐 해외에서 좀 약간 호들갑을 떨어서 아, 이란이 요번에 달라질 것이다 했는데 국민들은 이미 깨달았는지 상당히 낮은 투표율을 참가했고요. 상당히 낮은 득표율을 얻었는데도 일단 대통령이 됐습니다. 요번에 알다시피 경제 실정을 했고 가뭄 사태도 있었고 문제 해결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또 이 사람도 역시나 요번에 시위를 갖다가 폭동이고 최고 지도자에게 대항하는 사람에 대해서 뭐 전쟁을 하겠다 이런 거 봤을 때는 이제 국민들이 느낀 것 같습니다. 아, 선거를 해서 도저히 안 바뀐다. 그래서 이 체제 안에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요번 시위가 컸던 이유 중에 하나가 경제난에서 시작이 됐지만 아, 이 체제 안에서는 도저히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이미 깨달았기 때문에 요번에 진정한 민주주의를 위해서 이란 국민들이 이제 거리로 나왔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신정체제는 처음부터 이렇게 강경한 입장이었는지 아니면 중간에 어떤 계기가 있어서 강경하게 바뀌었는지 궁금합니다.
신정체제는 처음부터 민주주의와도 거리가 멀었고 권위주의적이고 문제가 많은 체제라고 생각을 하지만 첫 일기 호메이니 때와 지금 하메네이 때를 비교하자면 하메네이 때가 좀 더 강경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호메이니는 그래도 국민들에게 어떤 존경을 받는 면이 조금 처음에는 있었고, 그리고 이 사람은 학자로서는 그 아야톨라 호메이니라고 불리는 아야톨라가 이제 호칭인데요, 법학자. 이 사람은 그래도 법학자로서 법학자 통치론에 맞는 그 정도의 어떤 권위와 지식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하메네이는 아야톨라라는 칭호가 있어야 이제 최고 지도자가 되는데 처음에 될 때 아야톨라라는 칭호가 없었어요. 그보다 낮은 등급의 어떤 법학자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하메네이라는 사람은 본인이 호메이니에 비해서는 좀 정통성이 좀 내가 좀 약하다고 느꼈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혁명수비대가 좀 더 결탁을 했을 것이고 좀 더 강경하게 나가지 않았겠는가. 물론 저는 뭐 호메이니도 뭐 똑같은 독재자라고 생각합니다만 호메이니와 비교했을 때는 하메네이가 훨씬 더 정통성이 약했고 기반이 약했기 때문에 나중에 권력을 잡았을 때 훨씬 더 국민들을 상대로 조금 더 강경하게 더 나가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란 젊은 세대와 여성들은 신정체제에 대해서 주로 뭐 종교적 문제로 인식하는 건지 아니면은 억압적 권력 구조의 문제로 인식하는지.
억압적 권력 구조로 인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란은 다른 게 북한 같은 사회가 아니라 인터넷을 이제 우회하는 VPN이라고 하죠. 그걸 통해서 이란 국민의 뭐 80%가 인터넷을 다 이용한다 보시면 되고, 젊은 층들은 다 SNS 사진 올리거나 뭐 그런 걸 다 한다 보시면 되고, 미국 팝, 뭐 우리나라 드라마, K-팝까지 저보다 더 많이 알고 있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란 사회는 닫혀 있지만 외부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많은 또 지식을 가지고 있는데 정부는 아직까지도 그 옛날 사고에 머물러 있는 거죠. 그러니까 히잡을 강제한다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처음에 그것이 이제 제대로 폭발했던 것이 2022년도 이제 히잡 시위라는 시위였습니다. 그때 여성 삶 자유 이런 걸 이제 구호를 주장하면서 이 체제가 결국에는 종교라는 이념과 수단으로 해서 우리를 억압하는 정치 형태라는 걸 이때부터 많은 사람들이 느꼈고, 요번 이제 2025년, 2026년 1월 달에 시민들이 시위를 이제 폭발했던 것이죠.
이란은 경제난, 그다음에 대외 제재, 대규모 시위가 계속 반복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란 체제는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예.
가장 핵심적 요인을 꼽는다면 뭐가 있을까요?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강경 진압이 먹혔다고 보는 겁니다. 하메네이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시위는 계속 있었습니다. 1999년도에도 있었고 2009년, 2019년, 2022년 약간 히잡 시위도 지금 약간은 이제 소강 상태에 있는데 계속 이 방법이 일단은 성공해 왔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잘하는 게 인터넷을 끊어서 사람들 간의 소통을 못하게 하고 외부에서 현재 어떤 유혈 진압, 이런 잔인한 이런 모습을 보지 못하게끔 정보를 이제 차단한 후에 이제 강경 진압, 유혈 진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진압을 해왔던 것이 지금까지 성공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 보통 다른 정상적인 국가 같으면 이쯤 되면 이제 정부가 사퇴를 한다거나 그랬는데 전혀 그렇지 않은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예외적인 상황이라 볼 수 있겠고요. 지금 무너지지 않는 것은 역시나 지금 계속해서 우리의 상상을 정말 초월할 정도 잔인하게 이런 유혈 진압을 하기 때문에 시민들의 어떤 운동 같은 것들이 뭐 혁명으로 아니면 어떤 뭐 체제 전환으로까지는 아직은 이제 이어지지 않는 그런 상황이 계속 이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소황상태라고 말씀하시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상황이?
이제 어떤 분들은 별 수가 없고 뭐 끝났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냐하면 지금 밖에 두 명 모이거나 밖에만 나가기만 해도 이제 총을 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나갈 수는 없는 상황인 것이죠. 중무장 군인들이 깔려서 시위대를 해산하는 게 아니라 이제 사살을 하는 정도니까요. 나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집에서 있고 일상생활을 하긴 하지만 불길은 이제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지금은 물러서 있지만 다시 우리가 일어나야 되겠다, 뭐 이런 각오를 지금 계속 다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어떤 또 불씨가 또 떨어진다면 다시 저는 그 시위가 활활 타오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억누르는 데는 성공하는 것 같이 보이긴 하지만 변화가 있다면 다시 또 이런 시위라든가 민주화를 바라는 시민들의 어떤 불길이 저는 다시 또 불타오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신정체제가 국민들의 어떤 불만을 흡수하지 못하고 계속 강경 진압 일변도로 나가는 그 근본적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국민들을 자신들이 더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국민들의 불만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신정체제는 아직도 팔레스타인을 도와서 해방시켜야 돼 이런 데 관심이 있는데, 일반 국민들은 외국에 돈 쓰지 말고 좀 우리한테 좀 잘해주길 그런 바람이 있는 거죠. 민생을 좀 챙기길 바라는데 최고 지도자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아직까지도 우리의 이슬람 혁명을 수출해서 다른 뭐 아랍 동포들을 우리가 해방해야 돼서 완전히 보는 시각이 다르고, 많은 국민들의 불만을 외세가 뒤에서 조종해서 그런다는 식으로, 그러니까 본인들의 잘못을 인정하기보다는 자꾸 이제 외세의 책임을 돌려가지고 자신들이 이제 책임을 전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또 강경 진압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체제가 상당히 좀 무능합니다. 또 부정부패도 심하기 때문에 그것을 뭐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뭐 경제 위기가 났는데 국민들을 달래기 위해서는 뭐 보조금을 지급하는 식으로 하게 되죠. 근데 문제는 보조금을 지급하면 어떻게 됩니까? 물가는 또 계속 오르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악순환이 계속 벌어지게 되고, 얼마 전에도 뭐 아얀데 은행이라고 하는 유명한 은행이 이제 파산했는데 그것도 보게 되면 정권 실세들이 거기에 예금을 이용해서 이제 막 쇼핑몰을 짓고 했는데 그 은행 하나 살리겠다고 중앙은행이 돈을 계속 찍어내면서 보완해주는 그 역할을 했단 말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게 금융감독기구 같은 것들이 전혀 제 역할을 못했고, 거기에는 바로 이제 권력층과 유착된 금융 카르텔이 있었다는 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봤을 때는 총체적으로 부정부패했고 무능하고 또 국민들의 요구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고 오히려 국민들을 가르치고 탄압해야 되는 대상으로 본다는 점, 국민과 정권이 완전히 전혀 지금 다른 세계에 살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강력한 신정체제지만 허점이 있을 것 같아요.
이란 체제는 견고하다. 요번에도 진압에 성공했으니까 뭐 계속 갈 것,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있는데, 전 신정체제의 최대 약점은 전 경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경제 상황이 되게 안 좋은 상황에서 이런 엄청나게 큰 시위가 벌어졌고, 적어도 이제 불만을 누그러뜨리려면 개혁 개방을 더 해서 경제 성장을 이룬다면은 좀 국민들이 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란 신정 체제는 경제적으로 돌파구가 전혀 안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
석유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석유도 지금 제재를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값을 못 받고 지금 팔고 있는 거고, 좀 정유시설도 상당히 노후화되고 있기 때문에 좀 제대로 경제가 돌아가고 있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민주적 정당성도 없는 상황에 경제적으로라도 뭔가 좀 먹는 문제라 좀 해결해 주면은 모를까, 그것도 지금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신정체제의 가장 큰 약점은 오히려 정말 경제라고 생각하고, 신정체제 안에서도 예를 들어서 이란 혁명수비대가 뭐 기업형으로 엄청나게 강하다고 하지만 얘네들도 말단 뭐 병사들 입장에서는 뭐 월급이 제대로 안 나오기 시작하고, 월급을 받는다 하더라도 인플레가 심하기 때문에 뭐 물건을 살 수 없는 그런 지경이 이른다면 그 안에서도 저는 분열이 일어날 가능성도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전 문제는 경제라고 생각합니다.
최고 지도자인 하메네이가 만일에 유고 상황을 맞게 된다면 지금 상황을 봤을 때는 어떻게 예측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저는 우선 아직 그 후계자가 딱히 부각되는 것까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뭐 하메네이 아들이 혁명수비대와 친하면서 2인자로 떠오르는 거 아니냐 얘기도 나왔었는데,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일단 종교학자로서의 어떤 급이 좀 안 되는 면도 있고, 그 사람이 되면 문제가 되는 게 세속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은 처음에 만들었던 혁명 정신에 어긋나는 것이죠. 그 외에도 뭐 여러 물망의 후보들이 있는데, 이란 혁명수비대가 원하는 뭐 최고 지도자의 모습이 있을 것이고, 또 종교 엘리트가 또 있는데 그 사람들이 원하는 모습이 있을 것이고, 뭐 사법부라든가 그 안에 관료 엘리트들이 원하는 또 그런 최고 지도자 각자 후보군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뭐 어떤 권력 투쟁 같은 게 벌어질 수도 있을 수도 있고요. 만약에 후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뭐 이란 혁명수비대가 집단 총치 체제로 나간다는 뭐 그렇게 예상하는 분도 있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체제 위기 이후의 상황까지도 붕괴까지도 제가 봤을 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얼마 전에 뭐 하메네이 아들이 재산을 뭐 이렇게 빼돌린 게 뭐 얼마 전에 뭐 그런 뉴스 보도 같은 게 나왔거든요. 뭐 해외에 뭐 부동산이 얼마가 있다 그런 거 있었고, 뭐 예전에 또 나왔던 뭐 도피한다면 모스크바로 도피할 거 아니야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아마 이 사람들도 좀 유혈 진압에 성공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체제가 무너진 것까지도 생각하고 뭐 plan B까지도 이미 다 짜놓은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뭐 순조롭게 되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아마도 그 안에서는 하메네이 이후에 상당히 후계 구도를 놓고 또 많은 경쟁이 있지 않을까, 그런 가능성이 전 충분히 있다 생각합니다.
지금 미국의 압박이 내부 동요를 일으키는데 일정 부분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미국의 압박이 이란 신정체 수뇌부 내부에서 끊임없는 균열을 충분히 일으킬 수 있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얘기했던 게 스타링크를 통해서 계속해서 시위대들한테 우리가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게 계속 보여줬었고, 트럼프 대통령이 시위대를 뭐 처벌하지 말라 이런 얘기도 했었고, 또 뭐 재무부에서 이란 혁명 수비대 관련된 기업들에 대한 제재를 또 발표했고 또 이란과 교류하는 국가들에 대해서 25% 더 관세 매기고 돈줄을 점점 더 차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압박이 지금 상당히 강하게 지금 작용하고 있다고 보고 협상을 자꾸 하려는 것도 미국이 어느 정도까지 지금 생각하는 게 한번 좀 떠보려는 의미도 있는 것과 동시에 그 안에서도 이제 뭐 협상파와 강경파가 치열한 뭐 노선 다툼 것들이 저는 충분히 벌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려서 일부러는 이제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미국의 압박이나 이 대치상이 길어질수록 결국에는 이란 내부에서
예, 내부에서는 엄청나게 갈등이 있겠죠. 좀 미국에 숙여야 되느냐, 끝까지 가야 되느냐, 엄청난 논쟁이 오가고 있지 않을까 충분히 추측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 미국이 정권 교체를 요구를 하면서 경우에 따라서는 하메네이 살 수 있는 방안을 뭐 제시를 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예. 네. 하메네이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1979 혁명에 직접 참여했던 사람이고 자신이 또 호메이니를 직접 자기가 계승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일단 나이도 지금 86까지 됐기 때문에 자기가 살아있는 한은 그래도 끝까지 저는 뭐 투쟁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 체제와 같이 운명을 같이 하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